면접 아주 잘 볼 거라고 믿네. 가습기 면접 합격 가자.
아, 형님 오늘 진짜 면접 열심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
일 차 면접 미션.
일 차 면접 미션 나왔다고요? 섭주가 병원 이슈로 조금 늦습니다. 변명의 여지 없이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사과할 땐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오케이. 귀가 예상 시간 일곱 시 삼십 분. 오늘 면접 때문에 일곱 시부터 시간 비워주신 시청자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 헛시간 쓰시게 할 수 없어서 즉석 미션 준비했습니다. 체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어그로로 재밌게 방송하고 계셔주실 소나랜드 일 차 합격자 한 분께 프리패스랑 섭주 별풍 오천. 예! 안녕하세요 여러분. 포켓몬스터 도감을 만든 습박사예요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포켓몬에 관해선 말이죠. 자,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춘장레몬. 도감엔 없어요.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
냉정한 건빵님 애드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. 공연 복구죄로 신고했습니다.
예? 아!
특귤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 아니 스키씨 왜 땅만 바라보고 걸어가나요?
안녕하세요. 습박사예요. 춘장레몬 잡으러 갑니다.
유, 곰탱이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섭주님, 안녕하세요. 습박사예요. 춘장레몬 잡으러 가는 중입니다.
미친 사람 아닙니다. 주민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
예?
물방울은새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 닥터습 경찰 조심하게.
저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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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주 섭주님? 섭주 섭준 아니 섭
물방울사드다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 인프제가 아닌 것 같음 리을응. 물방울사드다님 별풍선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밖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섭주님 감사합니다.
별풍
맞아요. 먹게 해주세요 여러분들. 먹게 해주세요.
먹게 해주세요.
먹겠습니다. 섭주님 쉴드는 여러분들 인정이죠? 먹겠습니다. 음, 맛있겠다.
유소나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. 한 입은 먹어야죠. 물방울사드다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요.
포장 되나? 포장. 음, 좋됐다.
춘장 레몬! 이젠 들어와! 넌 내 거야! 춘장 레몬! 이걸 한 번 더 하라고? 이건 억까야! 얼른 들어와! 넌 내 거야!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 씨발. 자꾸만 안 들으면 혼난다. 어떤 식으로? 이런 식으로. <laughs> 음, 맛있다. 아니야, 그분을 제가 어떻게 그분 원...
달다 밑줄님 별풍선. 전 면접 볼 건데 밥 먹게 도방해도 되나요?
<laughs> 아!
팬님한테 간호술 누나 코락 걸리는 이것인가요?
<laughs> 아주 뻔뻔한 새끼. 아주 뻔뻔한 새끼네요, 여러분들. 근데 백 개를 쐈기 때문에 됩니다.
간호술 누나들로 세상 좋으실 건가요?
예, 두 개였으면 바로 강퇴였어요.
종은 이렇게 하면 되나요?
방송은 이렇게 하면 되냐고요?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제 근데 아주 좋은 선택인 건 뭐냐면 저렇게 열 개씩 쏘면서 얘기를 하면 괜찮다. <laughs> 예, 여러분들 몇 개씩 쏘면서 도방하는 건 괜찮다. 근데 쥐새끼 마냥 몰래 들어와가지고 어? 찍찍찍 찍찍찍 아 씨발 할 거 없네.
지나가던 관전자입니다. 구독하겠습니다.
<laughs> 지나가던 관전자 어서 오시고, 예, 여러분들 그 쥐새끼 마냥 조용히 들어와서 찍찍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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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가습기 방송 사람 많네? 도방해야지 찍찍찍 이건 안 돼요.
체리뿔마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제, 오케이. 어, 쥐새끼 인정하겠습니다. 예. 쥐, 쥐새끼지만, 예, 좀 두둑한 쥐새끼는 인정한다. 여러분들. 예, 인정하도록 하고. 일단 여러분들, 그래서 사실 생각보다 준비한 게 빨리 끝나버렸어요. 아까 순대국밥 먹방도 너무 빨리 먹어버렸고, 또아도 너무 빨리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레몬 춘장, 춘장 레몬이 너무 빨리 왔어요. 생각한 것보다 삼십 분 일찍 끝나서 저도 할 게 없습니다. 그냥 똥꼬쇼로 여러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똥꼬쇼! 어, 쇼! 쇼! 스박사의 똥꼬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노래나 불러줘.
아, 노래 불러달라고요? 형님, 듣던 중 아주 반가운 소리 무슨 노래 불러드릴까요? 근데 스박사가 노래 잘하면 조금 깨긴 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?
체리뿔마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포켓몬.
포켓몬 노래.
설마 아직도 자리에 앉아 계신 분 계신가요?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자, 다같이 이 노래 하신 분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언제 언제까지나 최고가 되는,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 스파츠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스파츠. 걱정 따윈 없어 없어. 유소나랑 함께니까. 처음 시작은 어색할지도 몰라 몰라. 내 친구 스박사 날 지켜줄 거라고 믿고 있어. 누구라도 얕보다간 큰일 나. 언제나 어디서나 스박사가 옆에 있어. 약할 때나 강할 때나 스박사가 옆에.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리 최고야. 언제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하나가 되어 언제 언제까지나 최고가 되는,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 스박사. 여기까지입니다.